자, 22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시작해 볼게요. 모르는 게 없고요. Threatening 하면 위협하는 이란 뜻 되죠. Require 하면 요구하다. 이런 거는 넘어갑니다. Disaster 하면 재앙이 되겠고요. Normal, 보통의 일반적인. 네, barrier 갑니다. 1번 barrier. Barrier이 돼서 장애물, 장벽이라는 뜻이 됩니다. 네, 부정적 단어 뜻은 무조건 알고 있으셔야 돼요. 두 번째 relatively가 돼서 <clears throat> 비교적이라는 뜻이죠. Relatively가 돼서 비교적. Disruption 세 번째 방해가 되겠죠. Disrupt가 동사로 훼방하다, 방해하다의 뜻이 되고요. 네, 명사 형태는 disruption이 됩니다. 방해, 훼방이 됩니다. Fire drill 이래서 드릴은 뭔가를 구멍을 뚫는 드릴이라 그러잖아요. 아, 그 드릴도 되고요. 모의 연습, 그냥 모의로 뭐 불이 났다는 가정 아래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이게 모의 실험이, 모의 연습이 됩니다. 아, drill. 모르는 단어 없고요. Particular 하면 특정한. Over authoritative라고 발음이 됩니다. Authoritative, authoritative 권위적인, 적인. 권위가 영어로 authority가 되죠. Authority 권위가 됩니다. 명사 뜻 tative가 tive가 돼서 authoritative 형용사가 된다는 거 알아주시고요. 예, riot 6번에 riot 네, 폭동, 폭동을 일으킨단 말 쓰죠. 예, 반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런 거 없고요. Badly 하면 매우 나쁘게, 안 좋게. 7번에 redundant라고 발음이 되고요. Redundant가 되겠죠. Redundant. 예, 맞아요. 예. 그 일시적으로 해고된 잠정적으로 말고요. 불필요한 뜻이 있어요. 그래서 조직에서 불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일시적으로 해고하는 거를 redundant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죠? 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를 바로 외우고 첫 번째 문장에서 키워드를 잡고, 뭐 자꾸 말씀드리지만 얘를 이제 직독직해 먼저 한 흔적이 있고 첫 번째 문장에서 guessing 두 개 잡아주고 쌤 수업 자꾸 들어야 된다고 이열사 아주 간곡하게 외치죠. 갑니다. <clears throat> 어떤 새롭거나 혹은 위협이 되는 상황은 요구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만들어야만 한다고 결정들을. 그리고 이것은 요구한다. 정보를 요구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어떤 상황 자체는 새로운 상황에 놓이게 되면 이 새로운 상황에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요. decision 해야 됩니다. 근데 이 결정이 뭐에 근간을 두고 이루어져야 되냐면요. 네, 정보를 요구합니다. 그럼 정보를 어느 쪽에 있을까요? 정보가 있어야 결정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 얘가 원인이 돼서 결과 decision 하겠죠. 근데 이 decision도 뭐가 필요해요? 정보가 필요하다잖아요. 여기 and 접속사가 있으니까 쌤 한 번 더 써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 information 써줄게요. 이렇게. 정보를 토대로 새로운 상황에 대한 정보를 토대로 우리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라는 뜻에서 같이 보면 됩니다. 그렇게 중요하다. <clears throat> 뭐가? 커뮤니케이션은. 뭐 하는 동안에? 재난 동안에. 이 재난은 어떤 재난이다? 일반적인 사회적인 장벽들이 자주 낮춰지는 재앙 동안에는 의사소통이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Disaster이 새로운 상황이 되겠죠. 이 disaster란 상황에서 어떻게 social barrier가 낮아져요. 뭐 얘는 결과물이 되는데요. 의사소통. 원인 결과를 보면 아, 얘는 원인 결과를 보기가 어렵네요. 왜냐하면 social barrier가 낮아지죠. 아, 그래서 의사소통하게 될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네요. 왜냐하면 사회적인 진입장벽이 낮아지니까 결과 상대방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걸로 우리가 뭐 결정할 수 있다라고 표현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사회적 장벽이 낮아졌어. 그랬으니까 그 결과 의사소통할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우리는 말할 거야. 낯선 사람에게. 하나의 방식에서 우리가 결코 고려하지 않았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낯선 사람하고 말 안 하지. 근데 stranger에게 말을 한단 말이야. <clears throat> Talked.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normal 상황이 아니지. Never normally라고 해야죠. 그러면 여기서 never normally가 의미하는 거는 얘죠. 네, 재난 상황. 아까 말했잖아요. 네, disaster한 상황. 여기서 threatening situation 이 상황에서는 결코 우리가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재앙 상황에서. 이럴 때는 낯선 사람에게 가서 커뮤니케이션 하겠다고요? 커뮤니케이션은 똑같죠. 예, 낯선 사람에게 말한다라는 말이에요. 자, 심지어 비교적 낮은 grade, 등급의 간섭 방해는 우리 삶에 뭐와 같은 네, 화재 모의 연습과 같은 혹은 매우 늦은 네, 열차는 인 것 같아. 줄 것 같은데 우리에게 예, 허락을 줄 것 같아. 깰 수 있는 허락이야. 일반적인 에티켓을. 일반적인 에티켓을 깬다라는 허락은 뭐냐? 아, 말이 참 웃기죠. 결국은 낯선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야. 내가 화재 훈련을 해. 그러면 낯선 사람 옆에 아, 오늘 괜찮으셨어요? 아, 이거 너무 좀 힘드네요. 민방위 훈련 같은 거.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늦게 와, train이. 그럼 옆에 있는 사람한테 물어보지. 오늘 무슨 일이 있나요? 왜 이러죠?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낯선 사람한테 또다시 말을 하게 된다는 얘기가 일반적인 에티켓은 말을 안 하는 거죠. 낯선 사람한테. 근데 깨 말을 하게 되는 허락을 가지게 된다라는 의미인 거죠. Permission to break normal etiquette. 빈칸 추론 문제예요. 이런 게. 이런 거에 지금 익숙해져야 되겠죠. 선생님 말하는 앞에서 얘기한 거랑 똑같은 말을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네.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직독직 해서 뭐 하자고. 직독직이 뭔 줄 알아? 허락. 깰 수 있는 허락이야. 일반적인 에티켓을. 이거는 해석을 한 거죠. 이게 뭔 의미가 있겠니? 이거 한 거 뭔 의미가 있겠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아는 게 중요하지.
아니면 그냥 이거는 그냥 소음, 소음이지 뭐. 틀어놓은 그냥 소음. 자, 더 중요할수록 사건이 특정 대중들에게 어떤 사건이 더 중요할수록 더 디테일하고 긴박한 요구가 뉴스를 위한 더 긴박하고 더 디테일한 요구가 되어진다. 요구는 그 뉴스를 소식을 위한 요구는 어떻게 되냐면 더 디테일해지고 더 급박해진다라고 보는 겁니다. 일반 대중에게 더 중요하면 더 중요할수록. 그럼 더 중요하단 말은 여기서 막 화재 훈련도 하고 뭐 차량도 늦게 와, 기차가 늦게 와. 그러니까 나 되게 지금 되게 뭐야 urgent. 그러면 정보 자체는 디테일해야 되고 그 다음에 급박하게 이루어지겠죠. 급박하게 이루어지니까 낯선 사람한테도 말을 걸 수가 있게 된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지울게요. 자, without a authoritative source of fact. 뭐 없이 권위적인 원천 없이 사실들의 인지 아니든지 간에 그것이 신문이든지 혹은 믿을 수 있는 방송이든지 방송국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사실에 권위적이란 거는 뉴스 같은 건 권위적이죠. 방송국에서 하는 KBS, MBC, SBS 얘는 권위적이죠. <clears throat> 이거 없이 루머는 자주 폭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권위적인 authoritative한 팩트가 없으면 오른쪽에 어떻게 된다? 루머가 있으면 이 루머는 폭동이 됩니다. 루머는 시작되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믿죠. 그들의 그룹이 어디에 있거라고 위험에 처할 거라고 처해 있다라고 믿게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비록 그 루머가 증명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느껴지죠. 그들은 네, 뭐 해야만 한다고 느껴지냐면요. 자, 그들은 그것을 pass 어디 위로 전달해야만 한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루머가 시작이 되면요. 루머는 예, 느껴지게 되겠죠. 뭐라고 느껴져? 루머가 일어나면요. 아, 이거 좀 애매합니다. 예. danger하다고 느껴지는 거죠. 야, 우리 회사 망할지도 몰라. 그러면 얘가 검증, 아, 미안해. 바꿀게요. 일단 루머가 먼저 시작이 돼요. 얘가 원인이 돼서 unproven. 입증되지 않았단 말이 예, 이게 이렇게 연결돼야 되겠네요. 권위적인 사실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 그룹이 위험하다고 생각 때문에 이걸 빨리 옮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전달해요. 옆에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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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아까 위에서 논리구조가 어렵고 힘들고 급박한 일일 때는 사람들끼리 얘기를 잘해. 그냥 옆에 막 전달해. 그 말처럼 루머가 급박하다고 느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쉬쉬 안 해. 더 빨리 전달하려는 심리적 구조가 생겨난다고요. 됐죠. 예를 들면, for example, 만약에 어, worker, 그죠? 일하는 사람이 들었다면 어떤 것을 그들의 고용주의 비즈니스가 나쁘게 가고 있는 중이었다는 것을 듣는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될 거야? Made redundant, 일시 해고된 상태로 만들어질 거야 라는 것을 듣는다면 그들은 전달하죠. 그 정보를 colleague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Badly 하고 회사가, 그죠? 뭐 회사가 안 좋게 갔는데요. 이렇게 비즈니스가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요. 이거 전달하게 된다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잘릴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전달하게 됩니다. 끝. 위기 상황 나와야 되고요. 확인되지 않은 정보 전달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키워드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 나머지 거가 뭐다 그냥 넘기면 안 되죠. 소수 안 나옵니다. 의사결정 방해 안 나옵니다. 대중의 지속적 관심, 뉴스의 공정성. 지속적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공정성 향상은 또 어디 있습니까? 위기에 처한 괜찮아. 권위 있는 전문가? 아, 말도 안 되고요. 소문은 유사한 성향 안 나오고요. 빠르게 좀 이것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소문이 있고 빠르게 빠르게 이것만 보는 거야. 유사한 성향을 지닌 사람들이 이게 키워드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유사한 성향이 키워드인데 그거를 생각하고 그냥 나아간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안 되죠. 틀리죠.
지우겠습니다. 주제 문장은 urgent한 상황에서는, 위급한 상황에서는 뭐한다? 낯선 사람한테도 말을 걸게 됩니다. 사회적 진입장벽이 낮아집니다. 그러니까 루머는 빨리 네, 심리학적인 내용을 한 거야. 지속된다고. 그래서 옛날에는 일부러 상황 자체를 되게 일부러 안 좋게 만들어서 어떤 경영진들한테 유리한 정보를 흘리게 만드는 거야. 작업자들에게. 뭐 그런 수법들을 썼었어요. 문법 넘어갑니다. 1번에 require TWCRA tell, want, cause, require, ask, allow, enable 플러스 목적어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와야 된다. 두 번째 얘는 시험 문제예요. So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도치됩니다. 원래 문장은 communication is important so라는 뜻인데 원래는 의사소통은 그렇게 중요하다는 뜻인데 so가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래서 so가 형용사를 꾸며주게 됩니다. 그래서 형용사가 뒤에 나오고 주어 동사 순서가 바뀝니다. 됐죠? 이 that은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추상명사 같은 더 보충 설명을 원하는 명사가 나오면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요. 얘를 동격의 접속사라고 얘기하죠. 쓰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수동태 썼고요. 낮춰지는 거예요. 지가 낮는 게 아니라. 여기는 a way가 나오고 선행사가 나오고 how가 the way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돼요. How가 생략될 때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요. 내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되었을 때는 뒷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데 consider 뒤에 목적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4번에는. Relatively가 부사가 형용사 꾸며주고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맨날 시험 문제죠. The more important, the more detailed and urgent becomes 이렇게 되니까 5번 더 비교급, 더 뭐뭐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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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여기 형용사가 나온 이유는 요 뒤로 빼면 becomes 불완전 자동사 뒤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로 써야 되겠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whether절은 부사절이에요. 문형성분에 포함이 안 돼요. 여기 주어고 동사예요. 6번에는 believe 목적어 to부정사 나왔어요. 잘 안 쓰는데 이렇게 그냥 that절로 쓰는데 예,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네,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요. 부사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여기에 꼽사리를 although the rumor is unproven이 들어갔고요. 사람들이 믿고 사람 그래서 그래, 여기는 그냥 부사, 얘 부사, 얘가 접속사. 여기 사람들이 생략된 거야. 사람들이 믿어. 얘랑 얘랑 병렬 구조. 사람들이 믿고 사람들이 느껴. 그리고 여기 뭐가 생략돼 있어? 가운데 feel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죠. 그 다음에 made to be made redundant가 돼서 7번입니까? to부정사의 사역동사가 이렇게 수동태로 쓰이면 뒤에는 형용사가 나와야 됩니다. redundant라는 형용사가 나오게 된 겁니다. 좀 길었네요. 여기까지 볼게요.